안녕하세요, 조야TV입니다. 오늘은 최근 2달 동안 회수된 레전드 떡밥 14가지라는 영상입니다. 영상 바로 시작합니다. 첫 번째 회수된 떡밥은 보니의 능력입니다. 보니의 열매 이름은 밝혀지지 않았지만 보니의 능력은 자신과 타인의 육체 연령을 마음대로 조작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주목할 건 과거 정상결전이 끝난 뒤 아카이누와 보니가 만나는 장면에서 보니가 정부에 잡혀 있었다는 게 밝혀졌다는 겁니다. 사람들은 보니가 정부에 잡혀 있었다는 점을 토대로 수십 년 동안 외모 변화가 없던 오로성의 비밀이 보니의 능력이 아닐까 추측했었습니다. 다만 1072화에서 보니의 능력은 생물만큼은 일시적이라는 사실이 밝혀졌죠. 그렇다면 오로성의 외모가 수십 년 동안 변하지 않은 이유는 무엇일까요? 두 번째 회수된 떡밥은 미스 버킨의 정체입니다. 뜬금없이 802화에서 칠무의 위불과 등장한 인물 미스 버킨은 자신이 흰수염의 애인이었다는 이상한 이야기를 합니다. 이후 909화에서 마르코는 미스 버킨에 대한 얘기를 하는데 미스 버킨은 해적이었으며 흰수염과 같은 배에 탔다는 걸 알고 있다고 했죠. 그리고 약 9년 만에 1073화에서 미스 버킨의 정체가 전 록스해적단 출신이자 자칭 과학자 매즈의 식객이라는 게 밝혀졌죠. 세 번째 회수된 떡밥은 스튜시의 정체입니다. 지극히 높은 잠입 능력을 자랑하는 첩보활동 전문가 CP0이며 뒷세계에서는 귀부인으로 변장한 환락가의 여왕 스튜시. 그 명성은 쟁쟁한 어둠의 제왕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며 사왕 빅맘 샬롱 링링에 다가와에도 때때로 초대받을 정도이죠. 그런데 이런 스튜시의 정체가 6년 만에 1072화에서 밝혀지는데 스튜시는 매즈가 제작한 미스 버킨의 클론이자 베가펑크의 아군이었다는 사실이 밝혀집니다. 즉 스튜시의 모습은 미스 버킨의 젊은 시절인 거죠. 미스 버킨의 젊은 시절을 보니 흰수염과 버킨이 애인 사이였다는 게 이해가 가네요. 네 번째 회수된 떡밥은 에그헤드 내 숨어있는 배신자의 정체입니다. 이번 에그헤드 편에서는 밀짚모자 일당과 베가펑크를 방해하는 누군가 있었습니다. 이 방해는 3달 전부터 시작되었는데 누군가 연구실을 보호하는 프론티어돔 해제, 연구소 CCTV 파괴, 뜬금없는 베가펑크의 실종, 그리고 세라핌을 이용한 밀짚모자 일당과 베가펑크 분신들을 공격하는 행위까지. 이 방해 공작을 한 자의 정체가 3달 만에 밝혀졌는데 그 자는 베가펑크 분신 중 요크를 담당하는 요크였습니다. 자신이 유일한 베가펑크, 그리고 천룡인이 되기 위해 밀짚모자 일당, 그리고 베가펑크와 분신들을 방해했던 거였죠. 또한 루치가 에그헤드에 도착해 베가펑크와 나눈 이야기 중 나온 CP 실종 사건의 범인도 요크라는 게 4달 만에 밝혀지죠. 다섯 번째 회수된 떡밥은 카쿠의 각성입니다. 1069화에서 루치는 동물계를 각성했다는 사실이 밝혀집니다.
이후 루치와 달리 카쿠는 동물계로 변신을 하지 않아 카쿠의 각성 여부는 알 수 없었으나 1072화에서 카쿠도 루치처럼 저번과 다르게 검은 연기가 카쿠를 감싸는 등 카쿠도 각성한 게 확인되었죠. 여섯 번째 회수된 떡밥은 위블의 생사 여부입니다. 칠무의 폐지 이후 미호크, 버기, 행콕, 위블은 해군에 포위됩니다. 다만 버기는 크로커다일의 도움으로 해군으로부터 빠져나온 뒤 해군을 홀로 제압한 미호크, 크로커다일과 함께 크로스 길드 설립. 행콕은 해군에게 포위 중 여인섬을 습격한 티치와의 대결 등 다른 질무애들은 행적이 나왔지만 위블은 끝까지 행적이 나오지 않았었습니다. 다만 약 3년 반 만에 1073화에서 위블의 행적이 드디어 나오는데 위블은 군함들을 모두 제압한 뒤 흰수염의 고향 스핑크스로 왔다는 게 밝혀집니다. 다만 류쿠규가 위블을 데려갔다고 나오죠. 과연 위블의 운명은 어떻게 될까요? 일곱 번째 회수된 떡밥은 키자루의 작전입니다. 1069화에서 아카이누는 밀짚모자 일당이 에그헤드에 있다는 걸 보고받습니다. 그리고 아카이누는 키자루에 대해 묻는데 해군은 키자루가 이전의 작전으로 에그헤드로 출항했다고 하죠. 그리고 1070화에서 키자루가 등장해 가능한 모든 군함을 에그헤드로 오라고 하는 모습이 나온 뒤 실제 1076화에서 키자루가 부른 군함이 정상결전의 2배가 넘는 규모인 100척이라는 사실이 밝혀집니다. 심지어 1073화에서 키자루는 오로성의 일원인 제이가르시아 세턴도 함께 에그헤드에 오고 있다는 사실이 밝혀지죠. 처음 키자루의 작전이 언급된 뒤 4달 동안 이 작전의 정체는 밝혀지지 않았는데 이 작전의 정체가 1078화에서 밝혀졌습니다. 키자루의 작전은 버스터콜로 오하라를 괴멸시킨 것처럼 에그헤드의 괴멸이었죠. 또한 세계정부에서 정상결전의 2배 규모 해군대장 오로성까지 출전한 이유도 밝혀지는데 그 이유는 에그헤드에서 베가펑크는 오하라의 금지된 연구를 이어 진행하고 있다는 점. 그리고 에그헤드에는 오하라에 없었던 전투력이 있기 때문이라고 하죠. 여덟 번째 회수된 떡밥은 오로성의 이름입니다. 세계에서 최고 권력자라는 천룡인 중에서도 오로성은 최고의 5인으로 원피스 최대 떡밥 중 하나였습니다. 그런데 1073화에서 오로성 중 한 명의 이름이 연재 최초로 밝혀집니다. 그의 이름은 제이가르시아 세턴. 그런데 여기서 주목할 건 세턴은 실제 존재하는 영어 단어라는 겁니다. 세턴의 뜻은 태양계 행성 토성이죠. 오로성의 뜻이 5명의 늙은 별인 만큼 다른 오로성들도 태양계 행성의 이름일 거로 보이네요. 아홉 번째 회수된 떡밥은 비비의 행적입니다. 1054화에서는 956화에 나왔던 모르건즈가 발행한 신문의 내용이 나오는데 여기서 주목할 건 모르건즈의 신문 내용 중 왕녀 비비 실종 사건도 있었다는 겁니다. 이후 비비가 어디에 있는지 밝혀지지 않았지만 비비의 행적이 약 10개월 만에 밝혀집니다.
비비는 세계경제신문의 수장 모르건즈와 함께 있었죠. 심지어 이곳에는 와프로와 함께 있었습니다. 분명한 건 와프로는 모르건즈에게 제보할 게 있다고 했습니다. 아마 이와 연관이 있는 걸로 보이죠. 과연 와프로가 모르건즈에게 제보할 건 무엇이며 비비는 어떻게 모르건즈와 있는 걸까요? 10번째 회수된 떡밥은 세라핌 미호크의 능력입니다. 1070화에서 베가펑크는 세라핌에게 초인계 능력자의 혈통인자를 그린블러드로 만들어 세라핌에게 투여했다고 합니다. 이 그린블러드 때문에 세라핌들은 악마의 능력을 사용하고 있었죠. 그런데 세라핌 행콕, 쿠마, 심지어 비능력자가 베이스인 세라핌 징베도 악마의 능력을 사용하는 반면 세라핌 미호크는 그린블러드가 있는 걸로 보이는데도 능력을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다만 1076화에서 세라핌 미호크는 미스터 원의 싹둑싹둑 능력을 가졌다는 게 밝혀지죠. 11번째 회수된 떡밥은 키드의 팔을 자른 자의 정체입니다. 본편에서 키드는 붉은 머리 해적단의 항쟁에서 팔을 잃었다고 했었습니다. 다만 붉은 머리 해적단 누구에게 팔을 잃었는지는 밝혀지지 않았었지만 약 1년 전 원피스 캐릭터에 대한 설정이 기록된 비브르카드에서 밝혀지길 키드는 샹크스와의 싸움에서 팔을 잃었다고 밝혀졌었죠. 그런데 1076화에서 럭키로의 대사로 보아 키드 해적단은 벤베크맨에게 원한이 있다는 점, 키드와 킬러는 과거 붉은 머리 해적단 항쟁 당시 샹크스는 보지도 못했다는 점으로 보아 벤베크맨이 키드의 팔을 자른 걸로 보이죠. 12번째 회수된 떡밥은 엘바프에서 샹크스를 만난 키드입니다. 980화 속 키드의 팔에는 맷과 865가 적혀 있었는데 865화의 마지막 단어는 엘바프였습니다. 이 떡밥으로 인해 키드가 엘바프에서 누군가 그자는 역시 엘바프와 떡밥적으로 엮여있던 샹크스였군요. 13번째 회수된 떡밥은 샹크스가 와노쿠니에 온 이유입니다. 이번 1079화에서 9개월 만에 샹크스가 와노쿠니에 온 이유가 밝혀지는데 그 이유는 티치가 와노쿠니에 나타날 거라고 생각해서였습니다. 분명한 건 샹크스는 계속해서 티치를 신경쓰고 견제하고 있는 걸로 보이네요. 14번째 회수된 떡밥은 샹크스의 강함입니다. 샹크스의 전투는 연재 동안 한 번도 나오지 않았습니다. 필름 레드에서 잠깐 나온 장면이나 본편에서 패왕색을 발산하는 장면이 전부였죠. 다만 이번 1079화에서 연재 최초로 전투 장면이 나오는데 샹크스는 로저의 기술 카무사리를 사용해 키드를 일격에 제압합니다. 분명한 건 와노쿠니전 이후로 성장한 30억의 현상금의 키드를 일격에 제압했다는 건 카이도 빅맘의 생사가 불분명한 현 상황에서 현재 원피스에 살아있는 자들 중 강한 순위 1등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거로 보이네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